안녕하세요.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 오토튜브입니다. 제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드디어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공개되었습니다. 공언한 대로 내일부터 판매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알려졌던 바와 같이 이 점 이 디젤 다니엘 엔진으로 시작합니다. 아마 팔월에서 구월쯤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라인업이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출시 시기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곧 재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의 추가도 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실내 디자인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은 최소화하겠습니다. 하나 말씀드리자면 전면부의 디자인이 독수리의 눈에서 모티브를 얻었다고 합니다. 메기가 아니었습니다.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쏘렌토는 호랑이의 눈이고 싼타페는 독수리의 눈이니 하늘과 땅의 제왕끼리 서로 쳐다보면서 한바탕 재미있게 붙어볼 것 같습니다. 이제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몇 가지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체 사이즈인데요. 전장이 십오 밀리미터 늘어났지만 휠베이스는 변경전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신규 플랫폼이 적용되었고 이를 통해서 실내 공간이 재설계되어 이 열 legroom을 삼십사 밀리미터나 확장하였다고 합니다. 실내 공간은 십 밀리미터의 변화로도 확 달라지는데요. 삼십사 밀리미터라고 하니 공간적 여유라는 부분에서는 만족감이 크게 개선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적재 공간도 전작에 비해 구 리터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차로 유지 보조, 험로 주행 모드 등 편의사양도 새로 들어가고요. 여기에 더해 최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상품성은 변경 전보다 월등히 좋아졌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부분 변경의 가장 큰 가치는 상품성 개선이니까요. 이렇게 변경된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는 역대 최강의 라이벌이라고도 할 수 있는 신형 쏘렌토와 겨뤄야 합니다. 현재 쏘렌토는 국산 에스유브이 내수 판매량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여러 이슈가 있지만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죠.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다시 한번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같은 그룹이라고는 하지만 내부 경쟁이 더 치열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판매 전략이나 생산 능력 등의 변수를 고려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드러난 내용만 보자면 쏘렌토를 넘어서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먼저 차체 사이즈를 보자면 쏘렌토가 좀 더 길고 높습니다. 싼타페 전장은 사천칠백팔십오 밀리미터이고요. 쏘렌토는 사천팔백십 밀리미터입니다. 휠베이스 역시 싼타페는 이천칠백육십오 밀리미터이고요. 쏘렌토는 이천팔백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아무리 내부 설계를 잘했다고 해도 차체 크기에서 오는 한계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동일합니다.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과 팔 단 디씨티 미션의 조합이고요. 성능 수치도 동일합니다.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그런데 연비가 좀 의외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싼타페 연비는 십팔 인치 휠타이어 기준으로 리터당 십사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쏘렌토는 더 큰 차체에도 불구하고 리터당 십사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사실 영 점 일 차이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요.
그런데 두 대를 비교선상에 올려놓고 본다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죠. 동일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다고 봤을 때 영 점 일이라도 나은 쪽을 선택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니까요. 여기에 더해 가격이라는 부분도 의외입니다. 싼타페가 삼천백이십이만 원에서 삼천구백팔십육만 원의 가격표를 공개했는데요. 변경 전에 이 리터 라인업이 다 없어졌기 때문에 기본 가격이 꽤 높아 보입니다. 뭐 어쨌든 쏘렌토는 삼천팔십만 원에서 삼천구백육십만 원의 가격표를 가지고 있죠. 세부적인 사항으로 들어가 본다면 분명 가격 스프레드에 대한 나름의 이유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 소비자들에게는 가격표 좌측에 큼지막하게 박혀있는 숫자가 엄청나게 직관적으로 내리에 박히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드러난 것만 보자면은 싼타페는 쏘렌토에 비해 분명히 열세에 놓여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현대가 어떤 변수를 만들어내어 쏘렌토에 대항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저도 이 둘의 경쟁을 끊임없이 모니터링해서 나중에 또 영상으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간 되신다면 위에 추천 영상도 한 번씩 감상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